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43장 25절 말씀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 수많은 죄악들 아버지 이제 다시 그 죄악의 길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자녀가 되기 위해 오늘 말씀 또 제게 들려주실 말씀이 잘 들려지는 시간 되게해주세요 요름단 출애굽기 23장 어제에 이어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율법과 규례에 대한 말씀들 듣고자 합니다. 이것이 과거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뿐만이 아니라 어렵지만 삶의, 삶에서 음, 주님의 자녀로서 뭐 안전하게 살아가는 그 말씀이 될수 있도록 말씀이 잘 들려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듣기 시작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정의와 복지에 관한 법 너희는 근거없는 말을 해서는 안된다. 거짓 증언을 하여 죄인의 편을 들어서는 안 된다.다수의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를 때에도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되며, 다수의 사람들이 정의를 굽게 하는 증언을 할 때에도 그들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너희는 또한 가난한 사람의 성사라고 해서 치우쳐서 투둔해서도 안 된다.너희는 원수의 소나 나귀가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거든 반드시 그것을 임자에게 들려주어야 한다. 너희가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인 아기가 짐에 눌려서 쓰러진 것을 보거든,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말고, 반드시 임자가 아기를 일으켜 세우는 것을 도와주어야 한다. 너희는 가난한 사람의 성사라고 해서 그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려서는 안 된다. 친구를 생각나게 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불리하게 그 친구가 불리한 상황이 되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작렬하게 지켜주세요. 거짓 고발을 물리쳐라. 죄 없는 사람과 의로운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된다. 나는 악인을 의롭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뇌물을 받아서는 안 된다. 뇌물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위로운 사람의 말을 왜곡시킨다. 너희는 너희에게 몸 붙여 사는 나그네를 억압해서는 안 된다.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나그네로 몸 붙여 살았으니 나그네의 사람을 잘알 것이다. 안식년과 안식일에 관한 법. 너희는 여섯 해 동안은 밭에 실을 뿌려서 그 소출을 거두어들이고 일곱째 해는 땅을 눌리고 묵혀서 거기서 자라는 것은 무엇이나 가난한 사람들이 먹게 하고. 그렇게 하고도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게 해야 한다. 너희의 포도밭과 올리브 밭도 그렇게 해야 한다. 너희는 요새 동안 일을 하고 일인 날에는 쉬어야 한다. 그래야 너희의 소와 나귀도 쉴수 있을 것이며 너희 여중의 아들, 아들과 몸 붙여 사는 나근에도 숨을 돌릴 수 있을 것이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지켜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다른 신들의 이름을 기억해서는 안 되며 입 밖에 내서도 안 된다. 음. 저는 이, 이 세상의 우상들에 대해서 의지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제 안에서 깨끗이 제거해 주세요, 아버지. 세 가지 큰 절기에 관한 법. 너희는 한 해에 세 차례 나의 절기를 지켜야 한다. 너희는 무교절을 지켜야 한다. 내가 너에게 희 명한 대로 아비벌에 정해진 때에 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어야 한다. 너희가 그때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너희는 빈손으로 내 앞에 나와서는 안 된다. 너희는 너희가 애써서 밭에 씨를 뿌려서 거둔 곡식의 첫 열매로 맥주절을 지켜야 한다. 또한 너희는 밭에서 애써 가꾼 것을 거두어 드리는 한 해의 끝 무렵에 수장절을 지켜야 한다. 너희 가운데 남자들은 모두 한 해에 세번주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 너희는 나에게 바치는 희생 제물의 피를 누룽더운 빵과 함께 바쳐서는 안 된다. 그리고 절기 때에 나에게 바친 기름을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도 안 된다. 너희는 너희 땅에서 난첫 열매 가운데서 제일 좋은 것을 주 너희 하나님의 집으로 가져와야 한다. 너희는 새끼 염소를 그 어미의 저주로 삶아서는 안 된다. 약속과 지시. 이제 내가 너희 앞에 한 천사를 보내어 길에서 너희를 지켜주며 내가 예비하여 둔 곳으로 너희를 데려가겠다. 너희는 삼가 그 말에 순종하며 그를 거역하지 말아라. 나의 이름이 그와 함께 있으므로 그가 그 너희의 반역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그의 말에 절대 순종하여 내가 명하는 모든 것을 따르면 내가 너희의 원수를 나의 원수로 여기고 너희의 대적을 나의 대적으로 여기겠다. 나의 천사가 너희 앞에서 너희를 아무리 사람과 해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헤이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있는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전멸시키겠다. 너희는 그들의 신들에게 엎드려서 절을 하여 삼키지 말 것이며, 그들의 종교적인 관습에 본받지 말아라. 신상들을 다 부수고, 그들이 신성하게 여기던 돌기둥들을 깨뜨려 버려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 나만을 삼켜야 한다. 아멘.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내려 빵과 물을 주겠고, 너희 가운데서 질병을 없애겠다. 너희 땅에 낙태하거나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너희를 너희 수명대로 다 살게 하겠다. 내가 나의 위엄을 너희보다 앞에 보내어 너희가 만날 모든 백성을 혼란에 빠뜨리고 너희 모든 원수가 돌아서서 달아나게, 달아나게 하겠다. 내가 말벌을 너희보다 앞줄을 보내어 휘사람과 가나한 사람과 해사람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겠다. 그들 집쓰이 많아질까 염려됨으로 한해 안에 한해 그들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지는 않겠다. 나는 너희가 번성하여 그 땅을 너희의 소유로 차지할 때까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겠다. 내가 너희 땅 경계를 홍해에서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 유프라테스 강까지로 정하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너희 손에 넘겨 줄 터이니 너희가 그들을 쫓아내어라. 너희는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아라. 그들의 신, 신들과도 언약을 맺지 말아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땅에서 살지 못하게 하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들이 너희를 유혹하여 나에게 죄를 짓게 할까 염려가 된다 너희가 그들의 신들을 삼기면 그것이 너희를 잡는 덫이 될 것이다 24장 시내 산에서 언약을 맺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의 장로 이름명과 함께 나 주에게로 올라와 멀찍이 엎드려서 나를 경배하여라. 모세 너 혼자서만 나 주에게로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이 나, 나에게 가까이 와서는 안 된다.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않게 하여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에게 주님의 말씀과 법규를 모두 전하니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주님께 명하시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지키겠다고 대답하니다 모세는 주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산 기슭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따라 기둥 열두 개를 세웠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젊은이들을 보내어 소송화제를 잡아 주님께 번제를 올리게 하고 화목증물을 드리게 하였다. 모세는 그 피의 절반은 그릇에 담아놓고 나머지 절반은 제단에 뿌렸다. 그리고 그가 언약의 책을 들고 백성에게 낭독하니, 그들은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말씀을 받들어 지키겠다고 말하였다.모세는 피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뿌리며 말하였다.보십시오.이것은 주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따라 당신들에게 세우신 언약의 피입니다.모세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의 장로 이름명과 함께 올라갔다.거기에서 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보 보니, 그발 아래에는 천골 깔아 놓은 것 같으며, 그 말귀가 하늘과 꼭 같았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손으로 치지 않으셨으므로, 그들이 하나님을 뵈며 먹고 마셨다. 시내산에서 40일을 보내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있는 산으로 올라와서 거기에서 기다려라. 그러면 내가 백성을 가르치려고 몸소. 불판에 기록한 율법과 계명을 너에게 주어 주겠다.모세가 일어나서 자기의 부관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갔다.올라가기에 앞서 모세는 장로들에게 일러두었다.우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온 때까지 여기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십시오.아론과 후리 여러분과 함께 있을 것이니 문제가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들에게로 가게 하십시오.모세가 산에 오르니 구름이 산을 덮었다. 주님의 영광이 신의 산 위에 머무르고, 10세 동안 구름이 산을 뒤덮었다. 이른 날 주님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셨다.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는 주님의 영광이 마치 산 꼭대기에서 타오르는 불씨처럼 보였다. 불, 불처럼 보였다. 모세는 구름 가운데를 지나 산 위로 올라가서 밤낮 40일을 그 산에 머물렀다. 25장 성수를 지 예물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나에게 예물을 바치게 하여라. 누가 바치든지 마음에서 우러나와 나, 나에게 바치는 예물이면 받아라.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곧 금과 은과 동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는 모시실과 염소털과 붉게 물들인 수디앙 가죽과 불굴의 가죽과 아카시아 나무와 등잔용 기름과 예식용 기름에 넣는 향품과 분향할 향에 넣는 향품과 에봇과 가슴바지에 박을 홍옥수와 그밖의 보석들이다. 내가 그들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그들 그들에게 내가 머물 성소를 지으라고 하여라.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모양과 똑같은 모양으로 성막과 거기에서 쓸 모든 기구를 만들어라. 언약궤 모형. 아카시아 나무로 길이가 두 자반, 너비가 한 자반, 높이가 한 자반 나가는 괴를 만들어라. 순금으로 그 안팎을 입히고 그 둘레에는 금테를 둘러라. 금고리 네 개를 만들어서 그 밑에 네 모퉁이에 달되 한쪽에 고리 두 개, 다른 쪽에 고리 두 개를 달아라. 그리고 아카시아 나무로 채를 만들어서 금을 입혀라. 그 채를 괴의 양쪽 고리에 끼워서 괴를 맬수 있게 하고 그 채들을 괴의 고리에 그대로 두고 거기에서 빼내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줄 증거판을 그괴 속에 넣어두어라. 순금으로 괴이두자반 너비가 한자 반인 속재판을 만들어라. 금을 두들겨서 그룹 두 개를 만들고 그것들을 속재판의 양쪽 끝에 각각 자리, 잡, 자리 잡게 하여라. 그룹 하나는 이쪽 끝에 또 다른 하나는 그 맞은 맞은쪽 끝에 자리 잡게 하되 속죄판과 그양 끝에 있는 그룹이 한 덩이가 되도록 하여라. 그룹들은 날개를 의로 펴서 그 날개로 속죄판을 덮게 하고 그룹의 얼굴들은 속죄판 쪽으로 서로 마주보게 하여라. 너는 그 속죄판을 궤 위에 얹고 죄 안에는 궤 안에는 내가 너에게 줄 증거판을 넣어 두어라. 내가 거기에서 너를 만나겠다. 내가 석재판의 곧 증거 교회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병할 모든 말을 너에게 일러주겠다. 아카시아나 음, 하나님께 차리는 상. 아카시아 나무로 길이가 두자 너비가 한자 높이가 한자 반인상을 만들어서 수금으로 입히고 둘레에는 금태를 돌려라. 그리고 손바닥 너비만한 턱을 만들어 상 둘레에 붙이고 그턱의 둘레에도 금태를 돌려라. 금고리 넷을 만들어서 이 고리를 상다리가 붙어 있는 네 모퉁이에 각각 하나씩 붙여라. 그 고리들을 턱 곁에 달아서 상을 운반하는 데 쓰는 채를 끼워 넣을 수 있게 하여라. 그 채는 아카시아나무로 만들고 거기에 금을 입혀서 그것으로 상을 운반하게 하여라. 상에 올려놓을 대접과 종지와 부어드리는 제물을 담을 병과 잔을 만들어라. 이것들은 신금으로 만들어야 한다. 그 상은 언약기 앞에 놓고 상 위에는 나에게 받치는 거룩한 방을 항상 놓아두도록 하여라. 등잔대 모형. 순금을 두들겨서 등잔대를 만들어라. 등잔대 밑 받침과 줄기와 등잔과 꽃 받침과 꽃을 하나로 이어, 이어놓아라. 등잔대 줄기 양쪽에서 여섯 까지 여섯 개가 나오게 하는데 등. 등잔대의 주기 양쪽에서 곁까지 여섯 개가 나오게 하였는데 등잔대 한쪽에서 곁까지 세개또 다른 한쪽에서도 곁까지 세 개를 나오게 하여라. 등잔대의 곁까지는 꽃받침과 꽃잎을 갖춘 감 복숭아꽃 모양 잔세 개를 연결하여 만들고 그 마전쪽 곁까지도 꽃받침과 꽃잎을 갖춘 감 복숭아꽃 모양 잔세 개를 연결하여 만들어라. 등잔대의 줄기에서 나온 곁가지 6개를 모두 이와 같이 만들어라. 등잔대 줄기는 꽃받침과 꽃잎을 갖춘 감 복숭아꽃 모양, 잔 4개를 쌓아 놓은 모양으로 만들어라. 그리고 등잔대 맨 위에 있는 좌우 두 곁가지가 줄기에서 뻗어날 때에는 밑에서 세 번째에 놓인 꽃받침에서 뻗어나게 하고 그 아래에 있는 좌우 두곁 가지가 줄기에서 뻗어날 때에는 밑에서 두 번째 눈 꽃받침에서 뻗어나게 하고, 그리고 맨 아래에는 좌우 두곁 가지가 줄기에서 뻗어날 때에는 맨 아래에는 꽃받침에서 뻗어나게하여 여섯 곁 가지를 줄기와 연결시켜서 한 덩이를 만들어라. 이렇게 등잔대의 줄기에서 좌우로 곁 가지가 가지가 나오게 하여라. 등단 등잔대 줄기의 꽃받침에 연, 연결된 곁가지들은 모두 순금을 두들겨 만들되 전체를 하나로 이어놓아라. 등잔 일곱 개를 만들어서 그것을 등잔대 위에 올려놓아 앞을 비추게 하도록 하여라. 등잔불 집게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어라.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어라. 이 모든 것을 내가 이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모양 그대로 만들도록 하여라. 26쪽 26장 성막 열 폭으로 성막을 만들어라. 그 천은 가늘게 꼰 모시실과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정교하게 수놓아 짠 것이라야 한다. 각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자로 하고 너비는 넉 자로 하되 폭마다 그 치수를 모두 같게 하여야 한다. 먼저 다섯 폭을 옆으로 나란히 이어 한 벌을 만들고 또 다른 어, 다섯 폭도 옆으로 나란히 이어 한 벌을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나서 나란히 이은 천에 한쪽 가장자리에 포개 청색실로 골을 만들고 나란히 이은 다른 한쪽 가장자리에 포개도 이와 같이 하여 서로 맞물릴 수 있게 하여야 한다. 서로 맞물릴 두벌 끝쪽 끝폭 가장자리에 만들 고의 수는 각각 5개이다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여라. 그리고 금으로 갈고리 신개를 만들어야 한다. 이 갈고리로 두벌천을서로 이어 항성막을 이루게 하여라. 성막 위에 덮을 천막은 염소털로 짠열한폭 폭, 천으로 만들어야 한다. 각 폭의 길은 서로 각 폭의 길은 서른 자로 하고 여비는 넉 자로 하되 열한 폭의 치수를 모두 갖게 하여야 한다. 다섯 폭을 따로 잇고 나머지 여섯 폭도 따로 이어야 한다. 그리고 여섯 번째 폭은 천막 앞쪽으로 반을 접어서 올려놓아야 한다. 다섯 폭으로 이은천의 가장자리에 고 신교를 만들고 여섯 폭을 이은천의 가장자리에도 고 신교를 만들어라. 또 노스의 갈고리 신교를 만들고 그 갈고리를 양쪽 고에 마주 걸어서 한 천막을 만들어라. 그리고 여분으로 남아있는 천막 반쪽은 성막 뒤로 늘어뜨려라. 천막 폭 너비에서 양쪽으로 한 자씩 남아있는 것은 성막 양옆으로 늘어뜨려서 성막을 덮게 하여라. 천막 덮개를 두개더 만들어라. 하나는 붉게 물든 수경 가죽으로 만들고 그 위에 덮을 또 다른 덮개는 돌굴의 가죽으로 만들어라. 성막을 세울 널빤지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라. 각 널빤지는 길이를 열 자, 너비를 한자 반으로 하고 널빤지마다 거기에 촛 꼬지 두 개를 만들어 서로 이대 이떼, 이대어 세워라. 너는 성막의 모든 널빤지를 이어가지 만들어라. 성막의 남쪽 벽면에 세월 널빤지는 20개를 만들어라. 그 20개나 되는 널빤지 밑에 받칠 밑받침은 은으로 40개를 만들어라. 널빤지마다 그 밑에 초꽂지를 꽂은 밑받침을 2 개씩 만들어라. 그리고 그 반대쪽인 성막의 북쪽 벽면에 세월 널빤지는 20개를 만들어라. 밑받침 40개를 은으로 만들되 널빤지마다 그 밑에 받침 받칠 밑받침을 2 개씩 만들어라. 성막 뒤쪽인 서쪽 벽면에 세울 널빤지는 여섯 개를 만들어라. 성막 뒤쪽의 두 모퉁이에 세울 널빤지는 두 개를 만들어라. 그두 모퉁이에 세울 이 널빤지들은 밑에서부터 끝 꼭대기까지 격으로 세워서 완전히 한 코리로 연결하여라. 그두 모퉁이를 다 이와 같이 하여라. 그러면 그것은 여덟 개의 널빤지에 널빤지마다 그 밑에 밑받침이 두 개씩이니. 은밑받파챔보도 16개가 될 것이다. 아카시아 나무로 가로다지를 만들어라. 성막 한쪽 벽옆 성막 한쪽 옆벽에 넓반지에 다섯 개. 성막의 다른 한쪽 옆벽에 넓반지에 다섯 개. 서쪽에 해당하는 성막 뒤벽에 넓반지에 다섯 개를 만들어라. 넓반지들의 가운데에 기울 중간 가로 널판지들의 가운데 기울 중간 음, 가로 다지는 이쪽 음, 넓판지의 가운데 기울 중간 가로 다지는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미치게 하여야 한다. 넓판지에는 금을 입히고 가로 다지를 꿴 고리를 금으로 만들어 만들어라. 또 가로 다지에도 금을 입혀라. 성막은 내가 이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규격대로 세워라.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 실로 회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아라. 회장은 아카시아 나무로 만든 네 기둥 위에 들여워야 하는데 기둥마다 거기에 모두 금을 입히고 금 갈고리를 달아야 하며 이 기둥들을 은으로 만든 네 받침 위에 서야 한다. 너는 그 회장의 갈고리에 걸어서 늘어뜨리고 그 회장 위에 증거기를 어, 들여놓아라. 그 회장이 너희에게 성수와지성수를 구별할 수 있게 할 것이다. 지성수에 있는 증거궤는 속재판으로 덮어라. 회장 앞으로는 북쪽에 상을 차려놓고 그 상의 맞은쪽인 성막의 남쪽에는 등잔대를 놓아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수를 놓아 장막 어귀를 가리는 막을 짜라. 아카시아 나무 기둥 다섯 을 만들어서 거기에 금을 입히고 금 갈고리를 만들어 붙여서. 이 막을 치는데 쓰도록 하여라. 그리고 밑받침 다섯은 노쇠를 부어 만들어라. 27장 재단 아카시아 나무로 재단을 만들어라. 그 재단은 길이가 다섯자요 너비가 다섯자인 네모난 모양으로 만들되 그 높이는 석자로 하여라. 재단의 모, 네 모, 모퉁이에 뿔, 뿔을 하나씩 만들어 붙이되 재단의 네 모퉁이에 뿔을 하나씩 만들어 붙이되 그 뿔과 재단을 하나로 이어놓고 거기에 노쇠를 입혀야 한다. 죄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어라. 이 모든 기구는 노쇠를 만들어야 한다. 제단에 쓸그릇 모양의 석쇠는 노쇠로 만들고 그 석쇠의 못네 모퉁이에 노쇠 고리 넷을 만들어 붙여라. 그리고 그 석쇠를 제단 가장 자리 밑에 달아서 제단의 중간 중간에까지 일게하여라 재단을 옮기는 데쓸채를 만들되 이것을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거기에 노쇠를 입혀라. 이채들을 재단 양 옆에 고리에 끼워서 그것을 운반할 수 있게 하여라. 재단은 넓반지로 속이 비게 만들되 내가 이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그대로 만들어라, 만들어야 한다. 성막들 울타리, 성막들을 어, 두르는 울타리를 만들어라. 가는 실로 짠 모시 회장으로 울타리를 두르도록 하여라. 남쪽 휘장은 길이가 백자가 되게 하여라. 휘장을 칠 기둥 스물과 그 밑받침 스물을 노쇠로 만들고 그기둥에 갈고리와 고리를 은으로 만들어라. 북쪽에도 마찬가지로 그 길이가 백자가 되는 휘장을 치고 기둥 스물과 밑받침 스물을 노쇠로 만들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그 고리를 은으로 만들어라. 해 지는 쪽인 서쪽 울타리에 칠 휘장의 길이는 쉰자로 하고 기둥 10개와 밑받침 10개를 만들어라. 해 뜨는 쪽인 동쪽 울타리도 그 길이를 신자로 하여라. 동쪽의 정문 한쪽에 밑받침 3을 놓고서 그 위에 기둥 3을 세운 다음에 15자 되는 회장을 쳐라. 다른 한쪽에도 밑받침 3을 놓고서 그 위에 기둥 3을 세운 다음에 15자 되는 회장을 쳐라. 동쪽 울타리의 정문의 7막은 음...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수를 놓아 짠 것으로 그 길이가 승모 자가 되는 막을 만들어서 주되 밑받침 넷을 놓고 그 위에 기둥 넷을 세운 다음에 그것을 쳐라. 울타리 사면의 기둥에는 모두 은 고리와 은 갈고리를 달고 그 밑받침은 노쇠로 만들어라. 노쇠로 만들어라. 울타리를 두른 뜰의 길이는 백 자, 너비는 십 자, 높이는 다섯 자로 하여라. 가는 실로 짠 모시를 둘러치되, 노쇠로된 밑받침을 받쳐야 한다. 성막에서 각종 제사에 쓰는 기구와 성막의 말뚝과 울타리의 말뚝은 모두 노쇠로 만들어야 한다. 등불 관리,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올리브를 찧어서 짜낸 기름, 깨끗한 기름을 가져다가 등불을 켜게 하되, 그 등불을 늘 켜두어라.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것을 회박 안에 증거궤 앞에 천운 회장 앞에 켜두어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주 앞에서 꺼지지 않도록 보살펴야 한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길이 지켜야 할 규례이다. 주님께서 세세하게 일러 주시는 그 말씀들이 잘 들려줄 수 있는 어, 민감함과 음, 어, 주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어, 힘과, Mm-hmm.